안녕하세요, 금빛입니다. 오늘은 판매 영상 처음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보는데 <laughs> 덜덜덜덜 떨려요. 그냥은 찍겠는데 이렇게 하려니까 좀 떨립니다. 이게 벨루스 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지금 속 입장에서는 이쁘게 아주 핑크색으로 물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는 7cm입니다. 7cm. 보시고 가져가세요. 보시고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문자 주시면 됩니다. 택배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벨루스 금입니다. 12만원에 판매합니다. 요건 마리아 금이죠? 마리아 금 17만원에 판매합니다. 요도 사이즈가 한 6cm 나옵니다. 예쁘게 보시고, 그냥 눈으로 볼 때는 이쁜데 화면상에서는 잘 안 이쁘게 나옵니다. 햇빛이 너무 강해서 그런가 봐요. 2번입니다. 17만원에 판매합니다. 이거 3번이고요. 3번 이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 금은 잘 들었어요. 속에서도 속 입장에서도 잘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저기는 6cm입니다. 금 들은 거 보세요. 이쁘게 잘 들었는데 햇빛이 너무 강해서 금은 그늘에 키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봐보세요. 위에서도 봐보시고요. 속립당도 잘 물고 나오죠? 저건 3번 17만원입니다. 4번 요거는 돌기 마리아입니다. 층수가 꽤 높습니다. 요거는 가져가셔서 커팅 하셔가지고 자구 한번 받아보세요. 이거는 위에서 소입잔도 잘 나오고 있죠? 요 층수가 꽤 크고요. 요거 12cm 분해 가득입니다. 가득 들은 아이입니다. 6만원에 판매합니다. 돌기 마리아.
얘는 엘콘입니다. 16만원에 판매합니다. 요렇게 잘라가지고도 커팅 하셔가지고 조금 더 키우셔서 커팅 하셔도 됩니다. 커팅 하셔가지고 두 개 만들어 보세요. 또 그리고 또 자랍니다. 옆에서 이쁘게. 햇빛을 너무 잘 봐가지고 하얀 금이 핑크 금이 돼버렸어요. 이쁘죠? 요것도 한 6cm 정도 나오는 겁니다. 요거 요 아이 이쁘죠? 요 마리아 백금입니다. 눈으로 볼 때는 정말 이쁜데 화면상에서는 별로 이렇게 잘 안 이쁘게 보입니다. 금펄이 진짜 장난이 아니게 들었는데요. 이것도 6번 아이 17만원에 판매합니다. 택배 발송해 드립니다. 요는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 요 이쁘죠? 속 입장에서도 빨갛게 나오고 있죠? 요 아이도 한 5cm 나오네요. 5cm. 정확하게 5cm 나오는 겁니다. 26만원에 판매합니다. 요 아이는 예쁘죠? 요거 8번 아이. 요 아이는 돌기 마리아입니다. 이것도 6만원에 판매합니다. 이것도 가져가셔서 커팅 하셔가지고 자구 한번 받아보세요. 요 아이는 10cm 정도 나오네요. 이것도 가져가셔서 한번 커팅해 보시고 키워보세요. 속입장에서는 정말 아주 그냥 속입장이 입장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요거 먼저 판매 영상 올렸던 거 5번 아이 또 사치철화도 들고요.
이렇게 들었습니다. 오셔서 보시고 요건 택배 안 합니다. 가져가세요. 가지고 가셔야 되는 <laughs> 겁니다. 이것도 금기가 들어가지고 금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펄감이 한번 적심해서 키워보세요. 자구도 받아보시고요. 요건 6번 아이, 요도 립스틱도 들고요. 요도 철화가 화분에 차고 넘치네요. 요도 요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오셔서 가져가시면 덤으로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많이 <laughs> 드린다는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